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연희 삼거리, 연희동 있죠? 연세대학교 바로 옆입니다. 연희동에 연희 삼거리라고 있는데요. 연희 삼거리에 위치한 고시원과 어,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의 건물의 일부분은 고시원, 일부분은 다가구주택 되어 있습니다. 고시원은 어, 건축법상의 분류로 봤을 때 어떤 시설에 속하냐면 제이 종 어, 근린생활시설에 속합니다. 물론 고시원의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가 넘어가면 현행법으로는 어, 숙박시설로 되고요. 오백, 오백 제곱미터 미만이면 어, 근린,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됩니다. 따라서 이 건물은 엄격히 보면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과 다가구주택이 결합된 어, 주상복합 건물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법적으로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 고시원은 현실적으로 봐서 실질적으로는 주택의 용도로 이용되고 있죠. 그래서 전체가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주택인, 어, 법적으로는 근생과 다가구주택인 단독주택인 이 물건에 이, 이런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이 물건의 규모가 약간 큽니다. 어, 주택 물건으로 이백팔십 평이면은 꽤나 큰 물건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 이천, 아, 이천이십사 타경의 오만 천구백육십육 호입니다. 어, 십이월 삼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 이백삼십일 번지 일 호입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사십오억 육백삼십칠만 사천육백사십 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삼십육억 오백십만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칠 제곱미터 백사 점 구칠 평입니다. 약 백오 평 정도죠. 건물 면적은 구백이십육 점 삼일 제곱미터 이백팔십 점 이일 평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건축된, 음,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어, 권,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새로 되나 이곳에는 임차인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에 관한 권리 철저히 분석하셔서 응찰하셔야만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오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네, 특별사항은 뭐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네, 이곳이 연세대입니다. 연세대학교가 되겠고요. 어, 이곳이 이제 성산로가 되겠죠. 성산대로. 어, 이곳이 연희 아이씨가 됩니다. 연희 입체교차로 이렇게 표현하죠. 네, 이렇게 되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요 삼거리가 여기가 연희 입체교차로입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드릴 물건은 연희 입체교차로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서울 외국인 학교고, 어, 위가 어, 화교학교, 한성 화, 화, 화교학교가 됩니다. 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죠. 네, 연희 삼거리 바로 뒷부분에 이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큰 대로는 아니고 바로 뒷면, 뒷면에 위치해 있는 어, 이백팔십 평짜리 실질적인 주거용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좀 살펴보면요. 네, 요 아래가 이제 연희 입체 교차로가 되겠고, 네, 요 첫 번째 골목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바로 두 번째 집, 이 집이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아주 깔끔한 물건이죠. 어, 외부도 깔끔하고요. 블루오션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주택의 이름은 네, 블루오션으로 되어 있는 어, 근생주택. 근데 실질적으로는 모두 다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는 연면적이 이백팔십 평이나 되는 그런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은 이렇죠. 주변 환경은 다 주거용 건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 뭐 그대로죠. 네, 이 부분에는 제시의 부분도 좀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죠. 그죠? 음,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한 블루오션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그런 근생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고시원과 단독주택 물건이 되겠죠. 네, 앞부분이 되겠습니다. 주변, 네, 옥상 부분이 되겠죠. 옥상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입니다. 일 층은 대부분 이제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우편물 주치함이 됩니다. 네, 내부 계단이고 당연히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연희 삼거리에서 바로 요 뒤에 있는 이 물건이 되겠죠. 땅도, 땅도 큼지막하고 건물도 아주 제, 제대로 올라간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연희 삼거리에 위치한 이백팔십 평짜리 실질적으로 모두 다 주거용 건물, 모두 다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주거용 건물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